그 제가 이거 하니까 또 떠오른 썰이 하나 있는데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아마 이제 달달 외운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피씨방 알바 때 썰이에요. 제가 피씨방 알바하던 시절에 어 제가 일했던 거기 피씨방이 굉장히 넓은 데여가지고 직원도 막 여섯 명, 막 다섯 명 막 이렇게 있는 곳이었어. 거기서 이제 저, 저도 일을 했었는데 어떤 여자 직원이 이렇게 자리를 막 이렇게 닦다가 갑자기 비명을 지르는 거야. 갑자기 정말 그 매장 안이 떠나도록 꺄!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나랑 같이 이제 주방에서 라면 끓이고 있던 남자랑 이제 매니저랑 다 같이 달려갔어. 근데 의자에 응가가 있는 거야. 의자에 정말 선명하게 커다란 사람의 응가가 놓여 있었어. 그 가죽 의자에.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 배틀그라운드가 켜져 있었고, 더 소름 돋는 거는 남자, 그 남자분이었나 봐? 남자의 그 바지가 책상에 개어져 있었어. 그리고 그 옆에 오만 원권이었나? 지폐 한 장도 놓여 있었어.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걸까? 그래서 이제 빠르게 화장실에 가가지고 확인을 했는데 화장실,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에도 아무도 없었어. 그럼 대체 이 남자는 어, 이제 어떻게 된 건가? 심지어 씨씨티비에도 안 찍혀 있어. 아마 안 찍혀 있었을 거야. 이 누군지 몰라. 이 옷은 무엇이며 이 금액은 무엇이며, 다행히 이제 후불이었거든요. 어, 후불로 게임하고 돈을 두고 갔어. <laughs> 근데 응가의 귀신인가 봐. 그게 제가 일했던 피씨방의 십사 번 자리였거든요. 아직도 기억이 나. 십사 번 자리 이제 알바생들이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치워요, 매니저님? 했는데 매니저님이 그러더라고. 괜찮아. 그냥 버릴 거야, 의자째로. 그러더니 그냥 의자째로 진짜 버렸어. 그냥 바깥에. <laughs> 어, 정말 엄청난 일이 있었어. 이게 약간 제 알바 괴담 중에 하나고요. 음. 당근에 팔았으면 진짜 괴담이래.